자, 반갑습니다. 코인트레이더 한 대표 인사드립니다. 자, 이번 영상 바로 체인링크요. 지금 업비트 시장에서 다시 한번 지속된 대형 호재 발표에 역대급 상승이 나와주고 있는 체인링크인데, 여러분들은 체인링크 계속해서 지금부터 타점이 오면 담아가셔야 되는 이유가 분명히 나와 있다. 그리고 우리는 제가 오늘 재단에서 발표한 목표가까지 무조건 체인링크로 돈을 벌어 가셔야 되는 그 자리가 나왔기 때문에 제가 이번 영상 체인링크 말씀드릴 테니까 절대 영상 스킵 없이 집중 부탁드립니다. 자, 다시 한번 이번 상승 파동에서 애널리스트 사이드에서도 가장 확실한 종목으로 잭팟으로 체인링크가 지목이 되고 있어요. 자, 그 이유 중에 하나도 바로 계속해서 구글 검색량이 3년 만에 최고치로 오르면서 47달러를 목표로 잡고 있다. 이미 고래 활동과 거래량이 증가해주고 있는 만큼 체인링크는 이미 미국 시장에서는 가장 큰 상승 종목, 매집 종목 중에 하나다. 자, 다시 한번 체인링크는 트럼프 테마로 강하게 이슈를 받았죠. 바로 트럼프가 체인링크를 매수해줬다라는 이슈로 체인링크는 과거부터 조용하지만 강력하게 파동을 한 번씩 만들어주고 있는데, 다시 한번 현재 자리에서 단기 이평선 정배열 만들면서 이제 중기 이평선까지 정배열 직전인데 1차 파동 눌림목, 2차 파동이죠. 말 그대로 전형적인 우상향 랠리 가고 있는데 고래들까지 매수해준 만큼 아직 거래량이 계속해서 평균 거래량 급증하고 있고 과매수 부분도 아니기 때문에 상승 기대감이 상당히 높아요. 여기에 제가 적중률을 항상 높여드리는 이야기 하나 드리고 있죠. 저희 정보방에서 지금 계속해서 이렇게 마스터 매매 기법이라고 해서 세력들의 매집 물량을 정확하게 포착하면서 추천을 드리고 있는데, 이게 총 3가지 매매 기법을 제가 시각화한 거다. 디테일한 내용은 다시 한번 저희 정보방 들어오시면 제가 이렇게 누구나 받아보실 수 있도록 마스터 세력 매매 기법을 벌써 4,000분 이상 계시는 저희 정보교육방에 모두 무료로 전달드리고 있으니까 여러분들은 지금 해외에서 나오는 정보를 통해서 빠르게 수익 내셔야 된다는 겁니다. 자, 다시 한번 돌아와서 제가 이렇게 간단하게 말씀을 드리면 이 로켓 표시 보이실 거예요. 이 로켓 표시가 말 그대로 매수 타이밍이고요. 이 폭탄 표시가 말 그대로 뭐다? 매도 타점을 알려주고 있기 때문에 저희 구독자님들에게 제가 체인링크는 충분히 이 시그널에 맞춰서 문자 타점 드렸다. 저희 지표를 활용해 보시면서 여러분들도 직접 수익을 내실 수 있는데, 아, 저는 계속해서 24시간 이 차트를 보고 있을 수가 없어요 라고 하시는 분들 위해 제가 이렇게 문자로, 그리고 저희 구독자님들 대상으로 프라이빗하게 진행되고 있는 저희 정보방에서 이렇게 계속해서 실시간 타점과 그리고 해외에서 나오는 정보들을 집중적으로 전달드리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간단한 구독자 인증을 통해서 빠르게 받아가 보셔야 됩니다. 제가 직접 운영하고 있는 정보방은 벌써 4,000분 가까이 들어오시면서 모든 정보와 교육까지 무료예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렇게 다 같이 때로는 선물 옵션으로 수익을, 그리고 현물도 병행을 하면서 이렇게 현물 시장 좋을 때는 제가 다시 한번 현물 타점까지 전달드리면서 수익을 내드리고 있는 만큼 저희 정보방은 어렵지 않습니다. 프라이빗하게 진행되고 있다 보니까 저희 영상 하단에 더보기란 눌러주시면 간단한 링크 있어요. 저도 프라이빗하게 운영되다 보니까 구독자님들이 인증만, 내가 구독자다 라는 인증을 걸쳐서 지금 입장시켜 드리고 있다. 왜냐? 계속 다른 유튜브들이나 뭐 이상한 정보를 가지고 지금 재판매하면서 허위를 진행하고 있는 분이 정말 많아요. 그렇기 때문에 정확하게 제 구독자 인증을 통해서만 진행되고 있으니까 빠르게 지금 들어오셔서 같이 지금 주말에도 계속해서 정말 많은 분들과 같이 정보와 같이 수익 내고 있으니까 빠르게 들어오셔서 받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런 지표, 세력 수급 지표 정말 중요하다라고 말씀을 드린 만큼 시그널대로만 오시면 되고요. 지금 설정 방법은 다시 한번 제가 정보방에 말씀드리고 있으니까 절대 여러분들은 지금 체인링크 트럼프가 매수해주고 월드리버티 파이낸셜 디파이 프로젝트의 핵심 코인이라 다시 한번 8월달 안에 무조건 4만원 이상은 돌파할 수밖에 없는 이벤트가 하나 나왔죠. 바로 lockup 일정이에요. 여러분들은 lockup 일정 정말 많이 들어보셨을 텐데 lockup 일정이라고 하면 재단에서 의무적으로 발표를 해준 자료이기 때문에 해외 사이트에서만 볼 수 있는 것들이라 우리는 lockup 일정까지는 충분히 매수량을 증가시켜 주시면 된다라는 겁니다. 자, lockup 간단하게 설명 한번 드릴게요. 자, 재단은 다시 한번 lockup 일정에 따른 목표가와 기간을 설정해 줘야 된다. 쉽게 말씀드리면 재단에서는 의무적으로 lockup 일정을 발표를 해준다. 왜? 본인들 재단과 투자자들의 물량이 풀리는 거예요. lockup 물량은. 이 풀리는 이유는 본인들의 투자금과 수익금, 배당금을 회수하기 위해 물량을 풀어서 차익 실현을 만들어서 지금 수익금을 가져가는 방식인데 lockup 일정까지 이렇게 우상향을 만들다가 어때요? 마지막 끝물에 상승 휩소를 만들어 lockup 일정 끝에. 그래야 조금이라도 높은 가격에 재단과 투자자들의 물량을 값비싼 가격으로 차익 실현을 만들 수 있기 때문에 물량이 풀린다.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풀리고 난 다음엔 주가가 강하게 떨어지는 경향이 있어서 과거 지금 리플도 뻥튀기 시세 조작, 리플의 lockup 해제로 뻥튀기 시세 조작을 했기 때문에 이렇게 볼린저 밴드 중심 상단, 중심 상단, 중심 상단 매매를 하다가 상승 휩소로 올리는 거예요. 마지막엔 가격을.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lockup 일제가 해외에서 나오는 정보 때문에 여러분들이 접하기가 어려우셔서 계속해서 손실만 보셨는데 앞으로는 손실 볼 필요가 없다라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번 lockup 일정은 제가 긴급하게 재단을 통해서 입수해온 만큼 여러분들은 절대 체인링크의 lockup 일정과 마스터 세력 기법의 시그널을 보시면서 매매만 따라오셔도 지금 계속해서 돈 복사가 되고 있는 지금 시장, 여러분들은 돈 벌어 가셔야 돼요. 언제까지 비트가 계속해서 우상향이 될 순 없다. 지금 물 들어왔을 때 시드를 늘리셔야 되기 때문에 다시 한번 저 영상 하단에 간단한 구독자 인증을 통해서 신청해 주시면 제가 저희 정보방 입장 링크와 같이 계속해서 시그널 매매를 통한 수익 방법도 내드리고 있으니까 구독자라고 하면 이렇게 프라이빗하게 진행되고 있는 정보방에서 도대체 해외에 어디서 이런 정보를 보면서 수익을 내고 있는지 100% 무료로 전달드리고 있으니까 빠르게 받아가 보시고요. 자, 다시 한번 프라이빗하게 진행되는 이유로 이렇게 간단한 인증은 필수고요. 지금 나는 시드가 조금 적다라고 하신 분들도 절대 걱정하지 마셔라. 제가 투자지원금 최대 4,000달러까지 지원해주고 있는 만큼 여러분들 이 4,000달러로 확실히 다시 한번 일어설 수 있는 금액이에요. 자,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지금 다시 한번 미국에서 계속해서 비트코인은 돌멩이라고 외쳤었던 은행들이 매집량을 늘려주고 있어요. 은행 그리고 기관, 정부까지 가상화폐 열풍이 불면서 지금 보시는 구독자님들도 이런 뉴스로 인해 가상화폐에서 수익을 내시려고 오는 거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다시 한번 계속해서 3천억 이상의 신규 매수 타점이 들어오고 있는 만큼 트럼프 또한 2020년도부터 현재까지 24억 달러를 벌면서 가상화폐 시장은 더욱더 강력해지고 있다. 그렇기 때문에 이번 기회에 절대 놓치지 마시고요. 저희 투자 지원금까지 받아가시면서 간단한 구독자 인증을 통해 저희 프라이빗한 정보방에 들어오셔 어떻게 수익을 내고 있는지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이번 영상 마무리 짓겠습니다.